프로님, 오늘은 제가 아주 현실적인 질문을 가져왔어요.
네. 네, 어떤 거죠?
어, 마음에 쏙 드는 집을 발견하고 아, 이걸 놓치기 싫어서 집주인에게 일단 찜할게요 하면서 계약금 일부를 보냈거든요.
아, 그러셨군요.
그런데 아직 그 정식 계약서는 쓰기 전이에요.
음,
만약 제가 마음이 바뀌면 이거 그냥 없던 일로 하고 돈을 돌려받을 수 있는 거 맞죠?
이초보님, 바로 그 지점이 수많은 부동산 분쟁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네. 어, 정말요?
네, 많은 분들이 계약서에 도장을 찍기 전까지는 모든 것이 자유롭다고 생각하시죠.
네, 당연히 그렇죠.
하지만 정답부터 딱 말씀드리면 아니요, 어려울 수 있습니다.
네. 네? 아니, 무슨 서류 한 장 오고 간 게 없는데도요? 그냥 어, 구두로 합의하고 돈만 보냈을 뿐인데요?
바로 그 구두 합의와 돈을 보낸 행위가 결정적입니다. 네, 우리 법원은 계약서라는 형식보다요, 매매할 부동산, 총매매 대금, 잔금 지급일 같은 계약의 핵심적인 내용에 대해 양측이 합의했는가를 더 중요하게 봅니다.
아. 네. 네. 와.
이런 합의가 있었다는 증거로 계약금의 일부라도 오고 갔다면 네, 결론적으로 계약은 이미 성립된 것으로 간주합니다.
네. 네, 제가 보낸 것처럼요? 와. 그럼 제가 그 아파트 백일 동 백일 호에 오억 원에 살게요 라고 문자를 보내고 오백만 원을 보냈다면 그 순간 그냥 게임은 끝났다는 말씀이시군요.
네. 정확합니다. 그 시점부터는 민법 제오백육십오 조, 네, 일명 해약금 조항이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네. 민법이요? 해약금.
단순 변심으로 계약을 물리고 싶다면 매수자인 이초보님은 그 오백만 원을 포기해야 합니다.
네. 제가요?
네, 반대로 집주인이 갑자기 팔기 싫다고 하면 받은 오백만 원의 두 배, 그러니까 천만 원을 물어줘야 계약을 해지할 수 있죠.
네, 그럴 수도 있죠. 세상에. 그럼 정말 방법이 없는 건가요? 너무 억울하게 돈을 날릴 수도 있겠는데요? 그렇다면 일반 거래에서 저 같은 실수를 막을 방법은 없을까요?
가장 중요한 예방법은 역시 진지하게 돈을 보내기 전에 백 번 더 생각하는 겁니다.
음.
그리고 만약 정말 매물을 잡아두고 싶어서 가계약금을 보내야 한다면 반드시 안전핀을 걸어둬야 합니다.
네. 안전핀이요?
네, 돈을 보내기 바로 직전에 문자 메시지나 통화 녹음으로 명확한 합의를 남기는 겁니다.
네. 아.
이 가계약금은 정식 계약서 작성 전까지는 쌍방이 언제든 계약을 파기할 수 있고 파기하면 전액 즉시 반환하기로 한다와 같은 특약을 거는 거죠.
네. 와, 그런 방법이.
네, 이런 명시적인 합의가 있다면 계약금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아하, 일단찜이 아니라 조건부찜으로 만드는 거군요.
네.